안녕하세요. 도로모험가 도모입니다. 이번에는 좌측 차선에 이어서 우측 차선을 찾는 방법과 그 위치를 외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좌측 차선을 맞추는 방법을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 시작할 텐데요. 우선 영상 같이 보실게요. 첫 번째, 양 사이드미러를 보면서 내가 차로 어디쯤에 있는지 차선과 차량의 간격을 보고 중앙을 맞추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중앙을 정렬하고 좌측 차선이 내가 앞유리를 봤을 때 앞유리 하단 어디쯤을 지나가는지를 봅니다. 그리고 그 기준점이 되는 부분이 바로 좌측 차선을 외우는 방법이기 때문에 거기에 눈도장을 찍고 외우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절대 그 기준점에 시선이 머무르면 안 되고 주행하면서도 힐끔힐끔 보면서 맞춘다는 느낌으로 가셔야 되지, 거기에 시선이 떨어지면 전방주시 태만으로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좌측 차선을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짚어드렸는데요. 우측 차선도 동일합니다. 중앙을 정렬하고 이번에는 우측 차선이 어디쯤을 가는지를 봅니다. 이때 역시 차량이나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제 화면에 있는 위치를 외우시면 절대 안 되고요. 꼭 본인 차량에서 맞게 외우시면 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다른 차량에서 차선이 지나가는 모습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차가 중앙으로 정렬되어 있는 상태고요. 사이드미러 영상은 없습니다. 중앙을 맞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좌측에 보시면 정확하게 모서리쯤에 좌측 차선이 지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건 레이고요. 그 다음에 연수 받으시는 여성분 기준으로의 눈높이입니다. 그래서 이 위치는 사람마다 다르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때 마찬가지로 우측의 차선이 어디를 지나가는지를 보게 되면 이제는 그 위치가 우측 차선의 기준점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건 도로마다 폭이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는 좌측 차선을 기준으로 잡고 주행하는 것을 연습한다고 했죠. 왜냐하면 도로 폭이 좁아지거나 넓어지더라도 우리는 좌측의 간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하나의 기준점이라도 정확하게 이해하고 응용할 줄 아셔야 내가 언제든지 중앙으로 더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좌측으로 더 붙을 수도 있고, 아니면 더 나아가서 어떤 앞에 사고가 발생했을 때 내가 한 가지 기준점을 두고도 충분히 회피하거나 그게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주행하실 때에는 보통은 우측 차선을 보고 주행을 하지 않습니다. 웬만해서는 좌측 차선만 보고도 충분히 차선 유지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제가 이 우측 차선을 알려드리는 이유는 이게 어디쯤을 지나가는지 한 번은 보고 기억을 하셔야 나중에 우측 차폭감을 이용한 주행 요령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대형마트 주차장의 뺑뺑이 주차장 그렇게들 많이 표현하시는데, 어쨌든 그런 길을 간다던가 더 나아가 우측으로 바짝 붙여서 주차하는 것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골목길에서는 우측 차선 기준점을 알고 계시면 좌측만 아는 것보다도 훨씬 더 수월하게 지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을 위한 차선이라기보다는 추후에 더 다양한 스킬들을 배우기 위해 알아두는 것이다. 어떤 우측의 차선을 보는 방법과 차폭감을 익히는 방법이다 정도로만 기억을 해주시고, 일반적인 도로를 주행하실 때에는 복잡하게 우측 차선까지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내가 선을 넘어갔는지 사이드 미러를 보면서 체크하시면 되기 때문에 굳이 우측까지 맞추려고 할 필요는 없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초보 운전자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이제 우측으로 바짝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왜 우측으로 붙이는 방법을 먼저 말씀을 드리냐면, 그 방법을 이해하신다면 평행주차, T자 주차, 그리고 뺑뺑이 주차장, 대형마트 주차장이죠. 그런 곳을 만났을 때 우측 차폭감과 내 주행 경로에 대해서 우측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우측 차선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꼭 좌측 차선에 대한 영상들을 좀 보고 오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